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네, 오늘 본 말씀은 한나가 자신의 서원대로 하나님께 사무엘을 드린 후에 그가 했던 기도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막 젖을 뗀 아이를 떠나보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나의 기도를 가만히 살펴보면 슬픔은 찾을 수가 없고 기쁨의 찬양이 가득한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나는 왜 기쁨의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도대체 한나의 이 기쁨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 기쁨의 근원을 오늘 말씀 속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네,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네, 주밖에 오직 하나님밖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네, 하나님은 유일한 반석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변하지 않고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이, 오직 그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한나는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없어서 눈물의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그랬던 그녀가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고백이죠. 그 마음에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니 기쁨이 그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 올라온다라는 그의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한나가 왜 기뻐하는지 우리 칠 절 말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는 하나님, 인생의 모든 흥망성쇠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할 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가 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인생의 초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초보의 운전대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길 때 우리 안에 참된 평안이 오고 그 평안 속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고백들, 이 고백들은 바로 한나의 경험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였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네, 한나의 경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여기 보면 전에 임신하지 못하였던 자, 이것은 한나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일곱을 낳았다라고 합니다. 어, 이것은 어, 일곱 명의 아이를 낳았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 일곱은 완전한 수를 의미합니다. 그가 한 명의 자녀를 낳았고 그 자녀마저도 하나님 앞에 들여서 지금은 자기 편에 없지만 그러나 이미 자신에게는 이 모든 것이 완전한 의미로 다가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로잡았던 문제 그리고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완전한 은혜, 충만한 은혜로 모든 것이 바뀌는 경험을 한나는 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한나의 고백은 아이가 없던 고난도 있었고 아이가 태어난 기쁨도 있었고 아이를 하나님께 드린 슬픔도 있었지만 그 인생의 모든 순간 속에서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그 알아감에 따라서 그 믿음이 점점 더 성숙해가는 과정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그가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스도인의 삶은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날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려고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갈 때 믿음이 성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쁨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영원하고 절대 비교할 수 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쁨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없어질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의 기쁨의 근원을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기쁨의 근원이 없음을 오늘 이 시간 이 말씀 앞에 고백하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